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건 좀 한국관광공사는 원서 접수 기간이 좀 넉넉하죠. 또 작년에 합격을 하셨다가 면접에서 떨어진 분들도 일부 있는데, 어쨌든 다시 면접에 가기 위해서 좀 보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도. 그래서 자소서 가이드 참고로 하셔가지고 이 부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처음 지원하시는 분들도 꼭 요 가이드 1번부터 5번까지 쭉 작성 드린 이 부분을 토대로 작성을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일단 마지막이에요. 여러 사업들이 있을 거예요, 한국관광공사에. 근데 각각의 특성별로 아시는 대로 얘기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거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나열하면 될까요? 이렇게 나열 그냥 쭉 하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이게 알려져 있는 그냥 일반적인 그 주요 사업들이에요, 실제로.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나열만 하면 무의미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잘 할 수 있는 부분, 그 자기 그 직무기술서 보면은 각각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일반인지 회계인지 등등 몇 군데 안 되죠, 한국관광공사는. 근데 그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그 직무에 있어서 어떠한 부분을 내가 담당하고 싶은지를 한번 먼저, 어떠한 일을 내가 한국관광공사 공사 안에서 맡고 싶은지, 어떤 일을 내가 맡고 싶은지, 그 근거는 무엇인지, 이 부분부터 먼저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을 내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과 또 특히 크게 얘기하면은 그 기업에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사실 좀 있어요. 일단 중요한 거는 요 한국관광공사 혁신 추진 계획이라고 해서 작년 7월에 발표한 이 자료가 있는데, 이거 없는 분들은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메일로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그 작년 한 7월 기준으로 해서 제일 최신이에요. 그래서 전략과제라고 해가지고 이 방향을 쭉 적어 두었는데, 쭉 한번 요 리스트인데 한번 보세요. 여기 같이 한번 보세요. 여기 여행환경 조성, 그 공공성 강화, 관광 서비스, 성장 동력, 관광 산업 활성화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생태계 구축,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쭉 적어놨어요. 전략과제를 해가지고 이만큼 정리를 해놓은 아니니까 요거를 꼭 먼저 보시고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한국관광공사에서 제일 많이 투자하는 분야는 요 두 가지예요. 외국 관광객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에 많이 오지? 그런 부분이랑 우리나라의 어디 부분을 좀 많은 외국인들, 국내에도 국내 그 내국인도 마찬가지고 어디를 많이 가지? 어디를 많이 좀 가게끔 해야 하지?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이 사업 투자를 하고 있어요. 실제 그 쓴 비용으로 봐도 그 알레오에 나와 있는 그 기준으로 봐도 이 두 가지가 각각 있는데, 일단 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한국관광공사는 한국을 대표적으로 알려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그 내국인들을 위한 신뢰도도 계속 많이 회복을 해야 되고, 좀 그래도 우리나라가 이만큼 좋은 곳이 있습니다라고 좀 더 많이 알려야 될 그런 전략들이 필요할 것이고, 외국 아직도 뭐 한류다 뭐 해가지고 국내를 좀 대한민국을 많이 알리는 지금 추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그 지구 반대편에서 대한민국이 어디 붙어 있는지조차 모르는 그런 외국인들을 어떻게 하면 국내로 더 유입시킬지 이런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되는 이 두 가지로 크게 보면 되거든요. 그랬을 때 아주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좋아요. 이렇게 뭐 7월, 8월 이때 되면은 여름 휴가다 뭐 이렇게 가는데, 그때 국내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어떤 반응인가요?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다못해 신혼여행을 간다고 봤을 때 그 과거 뭐 20년, 30년 전만 해도 뭐 제주도를 가도 되게 대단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다들 흔히 뭐 경주를 간다 뭐 이런 얘기를 다들 하셨을 텐데, 어머님, 아버님들 세대에서는 지금은 여행 간다, 국내 이번 휴가 때 국내 어딜 가자라고 하면은 사실 분위기가 좀 싸할 거예요. 왜냐면 현실적으로 동남아를 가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뭐 제주도만 간다고 해도 그것보다 가격이 좀 오히려 더 저렴한 그런 경우도 나오고, 굳이 뭐 우리나라를 가야 되냐 이런 등등의 의견들이 현실적으로 많으니까 그 해외를 선호를 많이 하는 게 이건 받아들여야 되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받아들인 상황 속에서 뭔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실제 지금 최근에 지금 한국관광공사가 이 국내 관광산업 활성화로 위해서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요거를 또 발표를 해가지고 지금 모으고 있죠. 실제 요 제도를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그 중소기업 근로자 기준이에요. 실제 그 20만원 정도만 그 근로자가 부담을 하게 되면 그 소속되어 있는 사업주가 10만원, 정부에서 또 10만원, 요렇게 해가지고 40만원의 그런 비용으로 해가지고 그 국내의 많은 곳들을 이제 가게끔 만들겠다, 국내 그 그래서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겠다라는 부분인데, 실제 예전에 그 정부 있죠. 전 정부에서 시범 운영했다가 1년 만에 폐지했어요, 사실. 그랬다가 다시 이 외면받았던 제도를 다시 이번에 하고 있는데, 이번엔 그 돌아갈 수 있는 인원 자체가 이제 8만 명이다 이러고 하긴 했는데, 이걸 실제로 이게 뭐 현금처럼 바로 쓸 수 있느냐, 그건 사실 좀 힘들고, 포인트예요. 지정되어 있는 사이트에 포인트로 사용해야 되는 거, 그렇다고 하면은 그 사용처들이 사실 많아야겠죠. 참여하는 기업들이 되게 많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직 부족하다라는 평이 사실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개인이 아니라 그 기업이 신청하다 보니까 그 기업이 신청하더라도 기업 내에서 그 휴가 때 국내 여행을 갈래요?
아니면 뭐 해외여행을 가시나요? 하게 되면 대부분 사실 해외여행을 많이 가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포인트가 굳이 필요할까? 그리고 실제 이거를 우리 기업에서, 우리 중소기업, 우리 회사가 이걸 신청해 줄까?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 2020년부터는 요 비영리 민간단체랑 그 사회복지법인도 신청돼가지고 아마 이 경쟁률은 좀 치열할 거예요. 이 8만 명이라고 하는 게 이게 쉽게 뭐 절반의 가격으로 갔다 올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많이 참여는 하는데 여전히 아직 인식은 좀 그렇게 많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한 사업을 알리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 어떠한 아이디어가 있을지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한국관광공사면은 지금까지 관련된 그런 많은 경험을 쌓았기도 하셨을 테니까 해외여행이 아닌 국내 여행, 꼭 여름 휴가 때 꼭 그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약 한 3박 4일로 봤을 때 해외여행보다 국내 여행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얘기를 할 만한 그런 근거가 어떤 게 있을지에 대한 거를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반대로 외국인도 우리나라를 오는 경우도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많이 우리나라를 알리고 있어요. 실제 우리나라 가면은 한국을 찾으면 어떤 곳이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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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곳들을 많이 이제 알리고자 이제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실제로 그 친한 친구, 그 외국인 친구가 처음 한국을 찾는다고 하면은 어디를 가야지 이 친구한테 기억에 남는 관광지로 인식을 할 수가 있을까요? 명동만 가더라도 일본인이 예전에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사실 일본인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분을 차지를 하는 게 사실 중국인이었는데 또 이런 정치적 이유나 이런 것 때문에 중국인들이 많이 감소를 하고 있죠. 실제로도 되게 힘들고. 그래서 명동을 가게 되면은 얼마나 우리나라의 외국인, 가까운 나라의 외국인들이 얼마나 찾는지에 대한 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사실 그 내국인들이 많이 예전에 비해서는 줄어들다 보니까 가까운 나라들이나 외국인들로 해가지고 만회를 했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좀 쉽진 않죠. 그다가 뭐 북미 관계가 사실 조금 더 좋아진다고 하면은 그 DMZ나 이런 것들을 개발해가지고 더 알리고 이럴 거를 좀 정부에서 계획을 했을 텐데, 사실 이게 지금 여전히 뜨뜨미지근해가지고 언제 될지에 대한, 언젠간 될 거라고 보는데 이게 아직까지 좀 이게 좁혀지지가 않아서 좀 힘들죠. 이런 상황 속에서 내국인, 다시 생각하면 내국인들은 어떻게 우리나라에 어디를 갔으면 좋은지, 그리고 외국인들도 어디를 우리나라에 왔을 때 찾아갈지, 그리고 최근에 많이 제가 수업받는 친구들한테도 몇 번 들었던 얘기인데, 이슬람 국가에서도 사실 우리나라를 찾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은근히 있는데 실제로 어디를 가야 돼요? 이 이슬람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 가서 먹을 수 있는지, 뭐 기도는 어디 가서 하는지 등등 이런 게 사실 명확하게 뭐 가이드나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사실 와도 어디를 가야 되는지 사실 모르고 이런 게 사실 되게 좀 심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스스로 한국관광, 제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혁신계획 표에 보면은 그 스왓 분석으로 나와 있는 위기상황이라고 나와 있는 곳에 보면은 그 실제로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아직 국내 국민 대상 관광산업 중요성의 부각, 이런 부분이 있다면 이제 부진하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이 있고, 경기 침체에 이어지고 소득 양극화로 인해서 국내 관광이 되게 위축되어 있다. 근데 경기가 아무리 침체되고 소득이 아무리 양극화되었다 하더라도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여름 휴가 때는 사실 국내 관광보다는 해외 관광을 더 하다못해 동남아를 가는 걸 더 추천을 많이 사실 하고 실제로 가고 있다는 부분을 좀 염두에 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중국 사람들이 되게 많이 우리나라에 왔는데 이게 많이 감소가 되고 있고 다시 좀 만회하고 있다고 하나 아직은 좀 역부족이다라는 부분이랑, 그 국내 주변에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지금 현재 그 경쟁국들의 관광정책이라고 해서 자기 나라를 오세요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나라와 비교했을 때 어떤 좀 다시 좀 부족한 부분이 사실 많다, 이런 부분을 위기상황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실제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실 어디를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국내 사람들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어딜 가는 게 힘든데 해외 사람들이 국내 대한민국으로 올까요? 이런 위기 상황들이 이렇게 돌발 상황들이 이렇게 있는 만큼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내가 기여를 할 수 있을지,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지라는 부분을 조금 고민한 흔적이 있는 답변을 좀 해달라라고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실제 요 내용들에서 쭉 제가 정리가 되어 있는 이 파일을 꼭 보시고, 여기 있죠? 한국관광공사 혁신추진계획라는 부분을 꼭 참고를 하시고 실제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좀 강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아시는 대로 작성하라고 했다고 막 이렇게 나열만 해가지고 글자 수를 채우기보다는 크게는 어떠한 주요 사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관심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이 근거는 무엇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고민한 부분에 대한 흔적이죠. 이 부분을 저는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어떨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근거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정도의 부분을 좀 강조를 하셔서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면접에 있어서도 이어서 이거를 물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면접을 감안한 이 답변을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한국관광공사 그 자소서 5개 항목에 대한 모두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될지에 대한 가이드는 이제 마무리를 해 볼게요. 글자 수도 길고 해가지고 길지만 그래도 제가 작성을 할 수 있는 최대한 도움을 드렸으니까 궁금사항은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근데 이 파일은 조금 꼭 받으세요. 그래서 5개 빨리 하루에 작성을 끝내시고 공부하셔야 될 필기 있죠. 필기에 올인을 하셔서 나중에 면접 코칭이나 이럴 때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얼른 마무리 하세요.